B조에서는 잉글랜드와 크로아티아의 경기가 먼저 열렸는데
아,
예.
어, 조별리그 일 라운드 최고의 빅매치 중에 하나였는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그쵸.
진짜 먹을 게 하나도 없었다.
먹을 거는 뭐 기-, 식은 동태전 정도밖에 없었다.
필립스 하나밖에 없었다.
근데 아니, 그냥 이건 경기 전에 재밌어서 저는 경기에 의미가 있다고 봐요.
아, 그 설정?
어, 모드리치가
시가 얘기.
네네.
기자회견에서 일단 잉글랜드 선수들과는 별개로 잉글랜드 언론은 너무 건방지다, 어러건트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잉글랜드가 너무 큰 특혜를 받고 있다.
예, 맞아요. 예,
어떻게 세 경기를 모두 다 잉글랜드, 우리는 모두 다 원정 경기인데 잉글랜드 치르고, 사실 팔 강, 사 강 가면은 잉글랜드 전 경기를 다 웸블리에서 하는
예,
그쵸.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되냐, 이게 이런 특혜를 주는 게 말이 되냐라고 해서 불이 붙었는데 경기에서는 그렇게 불이 안 붙었죠.
예, 예,
예.
다른 나라를 가는 일정이 다들 조금씩 있어야 되는데 잉글랜드는 스코틀랜드를 갑니다.
아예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없는 거지.
<laughs> 네.
예. 같은 영국이죠.
예, 그 비비씨에서 그거 썼잖, 썼, 썼거든요.
네.
이동 거리를. 잉글랜드가 제일 적고 유로 이천십육 한 나라에서 한 거보다 더 적다.
예, 예,
육십 주년 대회긴 하지만 초대 대회에 나오지 않았던 잉글랜드가 <laughs> 이런 특혜를 받았다는 겁니까?
예.
아, 이제 불란서인의 자존심으로
예.
경기 얘기를 하자면은 크로아티아는 저희가 그 지난 방송 때도 얘기했잖아요. 내려왔다.
늙었다.
내려왔죠.
확실히 예. 그래서 좀 그 액면가는 강할지 몰라도 실제는 조금 맥이 빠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잉글랜드가 너무 못했어요. 그러니까 크로아티아가 못하는 거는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이 된 거였는데 잉글랜드도 덩달아서 잘 못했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 경기에서 일단 그 잉글랜드가 키어런 트리피어를 왼쪽 풀백으로 내보냈거든요.
그쵸. 아니, 오른쪽 풀백을 그러려고 열한 명 뽑았나?
예.
<laughs> 그런 생각이 왜?
예.
전 슈틸리케가 생각났어요.
그리고 이제 루크쇼하고 벤치엘이 있는데 둘 다, 그러니까 일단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둘을 뺀 이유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유로파리그 결승전하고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을 소화했기 때문에 컨디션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둘을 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다른 선수들도 뛴 선수들 있는데 나왔거든요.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결승전. 그랬는데 이제 그 처음에 한 이십 분은 잉글랜드가 완전히 압도했습니다. 이, 이십 분만 놓고 보면은 이 경기에서 가장 압, 이, 이번 대회에서 가장 압도한 경기가 나왔다라고 볼 정도예요.
음, 맞아요.
이십 분 동안은 그래서 저는 이 경기가 와 완전 잉글랜드 대승으로 끝나겠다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이십 분만 보고. 근데 문제는 그거가 패턴이 너무 뻔했어요. 그러니까 잉글랜드의 패턴이 어떤 거냐면요. 트리피어가 오른발잡이잖아요. 그러니까 트리피어가 원래는 트리피어는 오버래핑 많이 쳐가지고 크로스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오른발잡이니까 올라가진 못하고 어느 정도 지점까지 해서 로빙 패스에 계속 올립니다.
네네.
그러면은 거기로 이제 라힘 스털링하고 메이슨 마운트가 이 경기에서 사실상 윙처럼 뛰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미드필더 메-, 왼쪽 메짤라였지만은 윙처럼 뛰었거든요. 그래서 둘이 왼쪽에 완전히 사이드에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공격을 계속 풀어나갔었어요. 그게 처음에는 통했는데 트리피어가 이 경기에서 가장 많은 볼터치랑 뭐 이 패스랑 이런 것들 기록을 했거든요. 크로아티아가 그걸 이제 간파를 한 거죠. 이렇게 간다는 걸. 그리고 왼쪽 중심의 공격을 계속 한다는 걸 확인하고서는 거기를 아예 제어를 갑니다.
어떻게 갔죠?
그냥 압박을 트리피어한테 한 거죠.
음.
아,
예, 트리피어한테 압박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트리피어한테 조금씩 이제 괴롭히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잉글랜드의 어, 경기 전에 이제 계획했던 플랜이 조금씩 예, 깨지기 시작을 했죠.
플레이 좀 어그러졌죠. 예.
그리고 또 이제 문제는 이 경기에서 워커가 굉장히 부진했어요. 워커답지 않게 너무 부진했거든요. 그래서 막 똥크로스 올리고 이랬었거든요. 워커가 부진했다고 하면 저는 전반전이 끝나면 당연히 트리피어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루크쇼를 왼쪽에 내세울 수 알았어요. 안 했죠. 예, 그대로 갔고 거기다가 이 경기에서 잉글랜드가 진짜 완전 U자형 빌드업을 그렸거든요. 그 좀 과할 정도로 U자형이었어요. 왜냐면 마운트도 측면에 붙어 있었고 하다 보니까 과할 정도로 U자형에, 그리고 라이스는 계속 수비 쪽으로 내려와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중앙에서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근데 문제는 그러면 U자형 빌드업이면 크로스라도 많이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경기에서 크로스가 총 오 회였거든요.
엥?
오 회였는데 워커가 이 회?
엥?
왜냐면 트리피어는 올라가지 못하니까 워커 이 회, 마운트 삼 회.
네네. 엥?
그리고 잉글랜드가 이 경기에서 가장 골에 근접했던 장면이 바로 마운트의 크로스를 케인이 그 골대 그 슬라이딩으로 슈팅했다가 골대 부딪힌 거, 그래서 부상당할 뻔했던 그 장면 있잖아요.
에, 부딪혔죠.
그게 가장 골에 가까웠던 장면이었거든요.
그,
측면 공격수도 역발을 다 세웠고 포든하고 라힘 스털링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패턴이 너무 뻔했었어요.
음, 맞죠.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나마 그래도 필립스가, 예, 그나마 중원에서 해준 거죠.
아, 그 장면 아니었으면 재미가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전반 이십 분간 좀 재밌었거든요.
예.
한쪽이 좀 몰아붙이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옛날 사사이로 회귀했나.
예.
뻥축구 하려는 건가. 이 케인하고 스털링하고 포든을 가지고 너무 단순하니까.
예. 예.
그런데 상대가 말한 것처럼 이제 크로아티아가 너무 떨어지고 앞에 만주키치도 없으니까 공을 너무 못 잡는 거예요, 진짜.
예. 예.
아무리 모드리치가 풀어주고 뭐 코바치치가 혼자 전진을 해도 앞에서 공을 못 잡으니까 잉글랜드가 못해 대항하기가 너무 어려워.
예.
그게, 그게 저는 더 안타깝더라고요. 아니, 크로아티아가 좀만 더 하면 더 경기가 재밌어질 것 같은데 공이 가다가 <laughs> 앞에만 가면 맥없이 뺏기니까 워커가 못하긴 했지만 힘은 좋으니까 저쪽 측면으로 가면 이겨내지를 못해요, 크로아티아 선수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맥 빠진 경기였는데 그래서 칼빈 필립스가 마지막에 그 질주와 그 패스, 스털링의 마무리는 그래도 좋았다.
예. 예. 참고로 그 잉글랜드가 제가 왼쪽 중심으로 플레이했다고 했잖아요. 그걸 알려주는 지표가 그 잉글랜드의 그 공격 방향 점유율 있잖아요. 왼쪽 측면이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음, 음, 그러네요.
절반에 가까웠습니다.
한국 대표팀하고 비슷한데?
예. 중앙하고 오른쪽을 나머지가 거기가 나눠 가진 거였거든요. 예. 어쨌건 근데 여기서 이제 필립스가 어쨌건 그 결승골 어시스트도 필립스가 했고, 그것도 그가 드리블로 제끼면서 패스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뭐 이 경기에서 그 소유권 획득한 숫자도 칠 회로 가장 많았었고, 예, 뭐 전체적으로 그, 그니까, 그 전체적인 활약상 자체가 좋았어요. 필립스가 그나마 연결을 해줬고, 예, 그래서 이 경기가, 그냥 원래 그 필립스가 굉장히 수비적인 선수예요.
그렇죠.
리즈에서는 완전 그냥 후방에서 패스를 뿌려주고 수비하고 이런 것만 한 선수거든요.
요크셔의 피를로.
예, 그래서, 근데 피를로보다는 수비를 잘하죠. 예, 피를로보다 패스 능력이나 공격적인 재능은 떨어지고, 예.
드리블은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원래는 그런 거 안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리즈에서는 그런 걸 아예 안 해요. 리즈에서는 그래서 경기당 그 드리블 횟수가 영 점 오 회 뭐 이런데 이 경기에서는 이 회를 성공을 시켰거든요. 예, 그러면 필립스가 조금 다르게 플레이를 했는데 그게 잘 통했다. 예, 그러니까 필립스의 예상 외의 모습과 활약 덕에 승리할 수 있었다. 힘들게.
그렇습니다.